자, 잘 들으세요. 이제 갖고 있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. 내 몸에 있는 영가님께서는 여기 좋은 명당집을 마련했으니까 이 안으로 모두 들어가세요. 이거예요. 그런데 그건 간단한 논리예요. 내 몸에 영가가 있습니다. 여기 좋은 명당집 마련했으니까 이 안으로 다 들어가세요. 이거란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이제 그걸 제대로 못 모시는 분들 보면은 누가 못 모시는지 아세요? 이 대학 교수들, 박사들, 사업하는 사장들이 못 모셔. 왜? 머리가 복잡해. 단순해야 하는 게 좋아. 단순한 분들은. 시골의 할머니들이 아주 잘 모셔요. 그분들은 아주 정말 잘 모셔. 근데 이 머리가 복잡한 사람들이 못 모셔요. 단순 노동 하시는 분들이 잘 모시더라고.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. 내 몸에 있는 영가 여기 좋은 집이니까 이 안으로 다 들어가세요. 이거는 그냥 기본이에요. 그래서 그걸 말로 하는데 대부분 보면 말을 어떻게 할까? 여기만 생각해. 모시는 건 이건 저리 가라고 말을 어떻게 할까만 하고 그냥 끝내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전화로다가 이제 아 어떻게 모시는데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전화 이제 다 듣죠. 그러면 아, 내 몸에 계신 영가님 여기 좋은 집이니까 이 안으로 모두 들어가셔서 편안하게 쉬세요. 아유 꼭 들어가 주세요. 이렇게 아주 구성지게 절실하게 아주 잘해. 그런데 뭐예요? 말로만 했다. 아시겠습니까? 진정으로 거기에 들어가게끔 모셔야지 말로만 구성지게 한다 이거야. 안 됩니다 이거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속으로 이제 하는데, 그래서 저는 우리가 그 이치를 알아야 돼. 왜 그리 들어가는가? 그러니까 이 남의 몸에 붙어 있는 영가들은 다 기생충이에요. 집도 절도 없는 거지들이란 말이에요. 거지들. 그러니까는 뭐예요? 남의 몸에 붙어서 기생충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그 영가들의 절실한 요구사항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집이 필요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애기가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 좋은 명당집이 여기 있어도 요 옆에 있어도 그리 못 들어가. 모르니까 애기가 뭘 알아. 그러니까 마음으로 그리 들어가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야 이게. 그렇게 하기 때문에 마음으로 간절하게 들어가라 이거요. 좀 제발 좀 들어가셔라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말에 신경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딴 생각을 해요. 저도 5번 할 때가 있어요. 저도. 다 내 몸에 있는 영가께서는 여기 좋은 집으로 들어가세요 하고 그때 말은 다 나왔는데 생각은 딴 데 하고 있었어. 안 됩니다. 아시겠어요? 그래서 또 다시 또 해요. 아, 내가 딴 생각했네. 또 다시 또 이렇게 했는데. 근데 누가 누가 저벅저벅 걸어가는 소리가 들려. 그러면 아이고, 이거 또 안 됐구나. 그 소리가 들리면 안 돼. 아시겠어요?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. 왜? 정신 집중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. 정성이 흐려졌다, 이게 정성이. 또 다시 모셔. 또 왜 안 되느냐 하면 제가 그랬을 때 내가 모시긴 모신 거예요. 그런데 잠시 딴 생각을 했었거든. 그럼 내 몸에서 진짜 없어졌나 하면 또 있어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아이고 안 됐구나 또 하시는 거예요. 자, 내 몸에 계신 영가님 여기 좋은 집입니다 하는데 빵 하고 크랙션스에 차가 지나가. 그 소리가 들렸어. 아, 또 다시네. 들어갔나? 역시 안 들어갔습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그런 소리가 들려도 그 자체가 뭐랄까 여기에서 뭐라고 와닿지 말아야 돼. 그러면 또 다시 해요. 그래서 아, 여기 좋은 집에 마련했으니까 일이 다 들어가 주세요. 부탁합니다 하고 정식으로 정말 하면은 그때 이제 진단 딱 해보면 없어. 그러니까 쉬우면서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. 이걸 잘 하셔야 돼. 그러니까 네? 몰라요. 그러니까 진단법을 우리는 모르잖아. 그러니까는 예를 가지고 진단법을 하는 거야. 모셔놓고는 딱 진단해서 이렇게 가면 아유, 내 몸에 아직 있네. 안 들어갔네. 그러면 틀림없이 내가 딴 생각을 한 거야. 모시면서도 우리는 만남이 교차되잖아. 저도 머리가 복잡하잖아요. 예, 그러니까는 어떤 데는 저도 5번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야 그때서 이제 들어갔어. 그럼 끝낸다고. 한두 번 할 때 보통 아니에요. 저도 많아요. 그러니까는 모시면서 누가 막 들어오는 소리가 나 그러면 에이, 다시, 다시 해야 돼. 그렇죠? 그런 식으로 정성을 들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모셔내야 된다 이게. 그리고 그 모시는 순간에 다른 생각을 했다면 다시 해라 이거예요. 다시 해라. 그리고 본인이 알아. 그렇기 때문에 이걸 공부하면은 그게 쉬워. 내가 진단해보면 알잖아. 내 몸에 있나? 아유, 안 들어가셨네. 그러면 틀림없이 딴 생각을 했던지 딴 마음을 가졌던지 뭔가가 들려서 에? 뭐랄까 정신 집중이 안 됐다는 얘기야. 그럼 다시 하면 돼. 그래서 다시 또 모셔보고 없어졌나? 그러면 아무 반응이 없으면 아, 이제 들어가셨구나. 이렇게 끝내면 되잖아. 그래서 저도 저 자신을 마루타로 활용을 많이 합니다. 제가 이제 뭐 좀 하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졌어. 떨어지는 순간에 이미 영가가 다 침범된 거예요. 에? 다 진단해보면 다 나와. 여러분들도 보세요. 이제 뭐 이렇게 삐끗해서 삐었어. 그러면은 아, 내 자리에 들어왔겠네. 진단해 보십시오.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막 진단해. 그러면 어떤 데는 그냥 아파. 계속 몇 달째 그래요, 지금. 그래서 아파. 그러면 또 진단하면 있어. 그럼 다리에서 영가 딱 빼내. 그러면 안 아파요. 그럼 또 하루 이틀 또 그냥 가. 그러다 또 아프면 또 빼내. 그럼 또 이틀 가고 그래. 그런 식으로 우리가 모든 통증은 다 영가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